안녕하세요. 오늘은 솔리의 레이온 세트 보여드릴게요. 블라우스 느낌의 여성스러운 셔링 티셔츠와 허리밴딩 와이드 팬츠로 구성된 세트예요. 같은 레이온 소재로 찰랑찰랑 시원하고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세요. 티셔츠 보여드리면 이렇게 셔링 포인트가 여성스럽고 밴딩 넥라인으로 멋스럽고요. 팬츠로는 이렇게 밴딩 부분에 라벨 포인트가 힙한 느낌이라서 세트로 연출하시면 아주 멋스럽게 연출 가능하세요. 그리고 단품으로도 구입 가능하답니다. 색상으로는 레드, 코발트, 그리고 블랙 이렇게 세트로 준비되어 있어요. 예쁘게 입으세요.